세상엔 성격적으로 문제가 있는 사람이 참 많죠. 특히 화가 난다고 폭력을 휘두르는 사람이 그렇습니다. 오늘 다룰 사건은 구 년 동안 다섯 명을 살해한 한 흉악 범죄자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이 남성의 이름은 카마타 야스토시. 천구백사십 년 에히메현 오오즈시에서 태어난 그는 집안이 여관이나 식당 등에 젓가락을 납품하는 가게를 운영했는데요. 카마타는 이런 가업이 부끄러웠는지 주변 사람들에게 난 유명한 여관의 후계자다 라고 거짓말을 하고 다녔다고 합니다. 이렇게 허풍을 부리던 그는 고등학교 이 학년 무렵 갑자기 아버지가 타계하는 것을 계기로 고등학교를 중퇴했는데요. 그는 초밥 요리사가 되기 위해 오사카로 이동, 초밥집 주방에서 일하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주방 일은 굉장히 엄격하고 쉽지 않았기에 그는 결국 초밥집을 그만두고 스무 살 무렵 고향인 에히메현으로 귀향했다고 하네요. 고향에서 그는 한 여성과 알게 되어 결혼을 했고 부부 사이에 두 명의 아이가 태어나는 등 평범한 가정을 꾸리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이 행복은 그다지 오래가지 않았는데요. 바로 아내가 사망하게 된 것이죠. 이걸로 카마타는 아이 두 명을 혼자 부담해야 하는 처지에 놓였습니다. 그는 에히메를 떠나 나라현 야마토 타카다시로 이사해 양말 제조 공장에서 근무했다고 하는데요. 하지만 이 역시도 오래가지 못하고 그는 여러 직업을 전전하다 결국 오사카 니시나리쿠로 이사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오사카의 어느 술집에서 일하던 한 여성을 만나 그녀와 재혼을 했다고 하네요. 이 여성은 비록 새엄마였지만 두 아이에게 상냥하게 대해줬고 아이들도 이 여성을 잘 따랐다고 합니다. 하지만 사실 카마타는 다소 문제가 많은 인간이었습니다. 그는 새 아내와 함께 살며 점점 폭력성을 드러내기 시작했던 것이죠. 가정폭력의 정도는 굉장히 심했고 목을 조르기 일쑤였다고 하는데요. 이럴 때면 아이들이 새엄마를 때리지 말라고 말렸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의 막장 행각은 여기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바로 재혼한 아내를 내버려두고 다른 여성과 불륜을 저질렀던 것이죠. 게다가 이내 자신의 아이들을 버리고 불륜 상대와 잠적해버렸다고 합니다. 결국 카마타의 아이들은 재혼한 아내가 키우게 되었다고 하네요. 카마타에겐 제대로 된 직업이 없었고 그가 주로 수입을 얻는 방법은 옷과 액세서리 도둑질이었다고 합니다. 그는 이렇게 훔친 작물을 술집 여성들에게 상대적으로 저렴한 가격으로 판매해 생계를 이어갔다고 하는데요. 평소 술을 좋아했던 것도 있고 판매책을 찾기 위해 그는 자연스레 여러 술집을 드나들었다고 합니다. 그는 자기 아내와 자식은 버렸으면서 여성 종업원에게는 매우 상냥한 태도를 취했고 목소리도 작은 편이었던 데다 마음이 약해 보이는 인상이었기에 종업원들에게는 의외로 평판이 좋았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런 겉모습과 달리 그에겐 한 가지 위험한 버릇이 있었습니다. 사실 그는 무척 다혈질인 성격이었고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화가 나면 상대의 목을 조르곤 했다고 하는데요. 천구백팔십오 년 오월 이십팔 일 이날 저녁 그는 한 술집에서 일하던 토도미 사에라는 여성과 친해지게 됩니다. 그녀는 원래 남편과 아이 세 명이 있는 주부였지만 사건으로부터 보름 전 가출한 후 술집에서 일하고 있던 여성인데요. 카마타는 사에씨가 마음에 들었던 모양인지 그녀를 자신의 집으로 불러 함께 식사를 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식사 자리에서 사에씨가 술을 많이 마시는 것을 보고는 술 좀 그만 마시라며 격노해 목을 조르기 시작했고 결국 이로 인해 사에씨는 세상을 떠나게 됩니다. 카마타는 경찰에 들키지 않기 위해 사에씨의 시신을 어떻게 처리할지 고민하기 시작했는데요. 시신을 들쳐업고 나갈 경우 다른 사람에게 발각될 수 있다는 생각에 그는 작은 싱크대에서 시신을 몇 시간에 걸쳐 분해하기 시작했고 분해한 그녀의 시신을 상자에 넣어 고베 지역에 유기했다고 합니다. 참고로 카마타는 사에씨의 이름조차 몰랐다고 하네요. 두 번째 범행은 첫 살인으로부터 고작 한 달 후에 발생했습니다. 천구백팔십오 년 유월 십육일 그는 당시 지적장애인 시설을 빠져나와 홀로 놀고 있던 치넨 미도리 씨에게 접근, 그녀를 초밥집으로 데려가 함께 식사를 한 후 자신의 집으로 데려가 관계를 맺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관계가 끝난 후 미도리 씨에게 일만 엔을 줬다고 하는데요. 미도리 씨가 금액이 적다고 불평하자 카마타는 이에 분노해 그녀의 몸 위에 올라탄 후 목을 졸랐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로 인해 미도리 씨는 세상을 떠나게 되었죠. 카마타는 첫 번째 범행과 동일한 방식으로 그녀의 시신을 분해한 후 박스에 담았고 나라현 키타카츠라기 지역의 수풀에 유기했다고 하네요. 그녀의 시신은 바로 다음 날인 유월 십칠일 경찰에게 발각되었는데요. 나라현 경찰은 즉시 수사를 시작했지만 당시엔 씨씨티비도 블랙박스도 없던 시기였기에 이렇다 할 성과는 없었다고 합니다. 이 사건으로부터 삼 개월 후인 천구백팔십오 년 구월 무렵 카마타는 어처구니 없는 일을 저질렀는데요. 무려 경찰에게 도전장을 보낸 것이죠. 도전장에는 미도리 씨와 함께 갔던 초밥집의 이름은 물론 범인과 경찰밖에 모르는 현장 상황과 더불어 잡을 수 있다면 잡아봐라 라는 도발이 적혀 있었다고 합니다. 경찰은 도전장에 범인이 아니면 모르는 사실이 적혀 있었기에 이것이 사건의 진범이 보낸 것으로 확신했지만 수사에 이렇다 할 진전은 없었다고 합니다. 두 번째 살인으로부터 일 년이 지난 천구백팔십칠 년 일월 이십이일 츠지카도 쿠미코 양은 주산학원 수업을 끝내고 집으로 돌아가던 길이었습니다. 그리고 귀가 중이던 그녀에게 한 남성이 길을 물었는데요. 그 남성은 카마타였습니다. 카마타는 쿠미코 양에게 길을 묻는 척 접근, 자신의 차에 태워 집으로 납치했는데요. 납치 후 그는 쿠미코 양에게 장난을 쳤지만 겁에 질린 그녀는 당연히 울며 비명을 질렀다고 하네요. 이에 아이의 울음소리 때문에 주변 이웃에게 들킬 수 있다고 생각한 카마타는 쿠미코 양의 목을 졸라 살해 세 번째 범죄를 저질렀습니다. 이후 그는 시신을 골판지 상자에 담아 오사카 토요노쿤의 아오키산에 유기했는데요.
그가 시신을 해체하지 않은 이유는 작아서 옮기기 편했기 때문이라고 하네요. 하지만 그의 악질적인 범행은 이것이 끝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쿠미코 양의 집은 물론 그녀가 다니던 학교에 다섯 번에 걸쳐 전화해 삼천만 엔을 준비하라는 등 금전을 요구했던 것이죠. 하지만 발각될 위험성이 높다고 생각한 모양인지 카마타는 어느 순간을 기점으로 연락을 끊었고 쿠미코 양은 사건으로부터 사 개월이나 지난 천구백팔십칠 년 오월 사일 발견되었다고 하네요. 그의 네 번째 범행은 육 년이라는 시간이 흐른 뒤였습니다. 사건 간의 텀이 길었던 이유는 그가 이 회에 걸쳐 총 육 년 동안 절도죄로 감옥에 있었기 때문인데요. 출소로부터 사 개월이 지난 천구백구십삼 년 칠월 그는 네 번째 사건을 저지르게 됩니다. 그는 이전 사건들과 마찬가지로 술집 여성인 스다 카즈에 씨를 자신의 집으로 초대한 후 성적인 관계를 가지려고 했는데요. 관계를 가지기 전 카즈에 씨는 돈은 얼마나 줄 거냐고 카마타에게 물었다고 합니다. 그러자 카마타는 아직 아무것도 하지 않았는데 돈 이야기부터 꺼내는 것에 분노, 그녀의 목을 졸라 목숨을 빼앗았습니다. 그리고 이전과 마찬가지로 그녀의 시신을 분해한 후 오사카 미노오시의 야산에 유기했다고 하네요. 카마타는 출소 후에도 여전히 옷과 액세서리를 훔친 후 술집 여성들에게 싸게 판매하는 범죄를 저지르곤 했는데요. 다섯 번째 피해자는 나카노 키미코라는 여성으로 그녀는 예전부터 카마타와 알던 사이였다고 합니다. 그도 그럴 것이 키미코 씨는 카마타가 훔친 작물을 종종 구매했던 적이 있었기 때문인데요. 천구백구십사 년 삼월 하순 무렵 카마타는 키미코 씨를 집으로 초대해 관계를 가졌다고 합니다. 그런데 키미코 씨는 카마타에게 금전을 요구했고 여기에 격노한 카마타는 그녀의 목을 졸라 살해한 후 네 번째 범행과 같이 시신 분해 후 미노오시의 산에 유기했습니다. 그녀의 시신은 다음 달인 사월 삼일 경찰에 발견되었다고 하는데요. 키미코 씨의 시신을 발견한 경찰은 우연히 현장으로부터 약 백오십 미터 떨어진 곳에서 네 번째 피해자인 카즈에 씨의 시신도 발견하게 됩니다. 경찰은 이 사건이 연쇄살인 사건일 가능성이 높다고 보고 수사에 착수했지만 역시나 이렇다 할 성과는 없었다고 합니다. 그가 체포된 것은 다섯 번째 범행으로부터 일 년이라는 시간이 흐른 뒤였습니다. 천구백구십오 년 이월 카마타는 옷을 훔치다 경찰에게 발각, 절도 혐의로 체포되었는데요. 이때 경찰이 채취한 그의 지문은 십 년 전 두 번째 피해자였던 미도리 씨 사건 발생 당시 익명의 범인이 경찰에게 보냈던 도전장의 지문과 일치했던 것이죠. 명확한 증거를 손에 넣은 경찰은 그를 면밀히 조사했고 카마타는 결국 모든 범행을 자백했다고 하네요. 그리고 이 조사를 통해 그간 실종 사건으로 남아있었던 첫 번째 피해자인 사에시 사건의 진상이 밝혀지게 됩니다. 실제로 카마타가 진술한 장소에서 그녀의 시신이 발견되었기에 그의 죄는 명백했습니다. 그런데 재판대에 서게 된 카마타는 법정에서 다음과 같은 말을 했다고 하네요. 난 안 죽였다. 아는 사람이 죽인 거다. 기소장에 적힌 건 다 헛소리다. 하지만 그가 진술한 장소에서 시신이 발견된 것은 물론 지문이 일치하는 등 명백한 증거가 있었기에 재판부는 그의 범죄를 모두 유죄로 인정, 사형을 선고했습니다. 다만 세 번째 사건의 납치 후 금전 요구에 관해서는 카마타의 자백이 없으며 당시 사건이 언론에 대대적으로 보도된 탓에 카마타가 아닌 다른 사람이 허위로 전화를 걸었을 가능성이 있다며 무죄가 선고되었다고 하는데요. 비록 이 사건이 무죄라고 해도 그에게 선고된 형량은 사형이었기에 카마타는 즉시 항소했다고 합니다. 그는 항소심에서 쿠미코양을 죽인 건 내가 아니다. 니시나리쿠에 살던 아는 사람이 내가 외출한 동안 죽였다. 라며 아는 사람의 이름을 밝혔다고 하는데요. 경찰이 니시나리쿠 일대를 면밀히 조사했지만 그런 사람은 없었기에 이 사건은 결국 카마타의 단독 범행으로 결론이 났고 항소심 역시 사형이 선고되었다고 하네요. 이에 카마타는 상고했지만 이마저도 기각되었고 이천십육 년 삼월 이십오일 일흔다섯 살이 된 카마타에게 사형이 집행되었습니다. 참고로 카마타는 이천팔 년경 사형수에 대한 설문조사에서 이렇게 대답했다고 하는데요. 나라는 법률로 살인을 금지하면서 정작 사형으로 사람을 죽이는데 사람들은 이걸 살인행위로 생각하지 않는다. 뭐 물론 의견을 피력할 수는 있겠지만 네가 할 소리는 아니라고 말하고 싶네요. 본인이 저지른 짓은 생각 안 하나 봅니다. 이번 영상 어떻게 보셨는지요? 피해자분들의 명복을 빌며 영상을 마칩니다. 괴미사였습니다.